마술 채널 니키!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니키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오랜만에 카드 마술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어떤 카드 마술인지 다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짠! 여기 있는 이 bicycle 카드, 여기 있는 이 카드를 제가 잘 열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짜자잔! 자, 제가 카드를 준비했는데 어, 여기 있는 카드들 중에 원하는 만큼만 카드를 떼서 옆쪽에 놔주세요. 원하는 만큼만. 원하는 만큼만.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카드를 잘 봐서 확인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카메라에 잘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 잘 기억하세요. 그 카드 기억해야 돼요. 까먹으면 안 돼요. 알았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잘 올려주세요. 음, 잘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 잘 덮어둘게요. 자, 이제 뒤를 확인해 보면 볼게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카드를 원하는 만큼만 옆으로 떼서 놔주세요. 원하는 만큼만. 네, 잘 덮어줄게요. 자, 다시 한번 더 원하는 만큼만 떼서 옆으로 놔주세요. 원하는 만큼만 떼서 옆으로. 네. 자, 이런 식으로 카드를 잘 원하는 만큼 직접 떼서 놨어요. 그쵸? 제가 한 게 아니라 진짜 원하는 만큼만 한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고른 카드가 어디 있는지 제가 한 번에 맞춰볼게요. 아마 고른 카드를 그냥 맞추는 게, 고른 카드를 보고 음 여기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고른 카드가 어디 있는지 한 번에 맞출게요. 고른 카드가 아마 맨 위에서 다섯 번째 있을 겁니다. 신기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 관객분이 고르신 카드는 바로 여기 있는 검은색 카드, 숫자 카드를 고르셨네요. 맞나요? 아니에요? 어? 그럼 이거예요? <laughs> 관객이 고른 카드가 어디 있는지, 몇 번째 있는지 맞출 수 있는 카드 마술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관객이 고른 카드를 보고 맞추는 게 아니고요, 어디 있는지 숫자를 가지고 맞출 수 있는 그런 카드 마술을 배워볼 건데요. 이 마술 여러분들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객이 에이 설마 정말 여기 있다고? 이런 관객들도 설마 하는 마음을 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이 마술을 보게 할 거예요. 설마 여러분들 좋아요를 안 누르고 오셨을까? 어? 좋아요?
좋아요를 누르고 와주세요. <laughs> 지금 지금. 네, 역시 여러분들 설마 역시 좋아요를 누르고 와주셨군요. 네, 그럼 여러분들 이 관객이 고른 카드가 몇 번째 있는지 맞추는 카드 마술, 지금 바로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알아볼까요? 준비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 카드, 근데 이 카드는요 꼭 bicycle 카드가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마술을 할 수 있습니다. 카드들 중에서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하트를 택했는데요. 이 한 가지 모양, 이 한 가지 모양을 A부터 십까지 나열해주세요. 이런 식으로요. 어, 여러분들이 봤을 때 A, A가 맨 위로 오게, 어, 그러니까 십이 맨 앞에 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 A가 맨 위로 오게, 이렇게 겹쳤을 때 맨 위로 오게. A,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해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카드를요, 카드의 맨 아래다가 두면 모든 준비는 끝! 참 쉽죠잉? 자, 그럼 준비가 끝났으면 이 마술을 어떻게 하는지 그럼 다 같이 알아볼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준비한 상태에서 시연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관객한테 원하는 만큼만 떼달라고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요, 관객이 카드를 뗐잖아요. 이때 어, 여러분들이 어... 아니구나. 아, 처음에 괜찮아요. 처음에 여러분이 이때 여러분들 한번 원하는 만큼 떼다, 에? <laughs> 원하는 만큼만 떼달라고 합니다. 뗐어요. 그리고 여기서 맨 위에가 아니라 뗀 곳에서 놓여진 카드를 잘 외워달라고 합니다. 어, 칠 스페이드예요. 칠 스페이드. 잘 기억하세요. 칠 스페이드. 이 칠 스페이드를 이제 그대로 위에 올려놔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아까 이제 여기 밑에 있던 카드를 그대로 덮어주면 돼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 밑에 있는 카드는 우리가 아까 여기 A부터 십까지 정리했던 카드가 여기 밑에 있는 거죠. 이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덮어줍니다. 짠! 자, 그리고요 이제 이거를 그대로 뒤집어요. 뒤집어요. 자, 이제 그 상태에서 관객한테 얘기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카드를 원하는 만큼만 떼서 옆으로 놔주세요. 주의사항! 이때 여러분들 카드를 원하는 만큼만 섞어주세요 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안 돼! 왜냐면요, 그럼 자, 줘봐 하고 이렇게 가져와서 막 섞어요. 그럼 끝나! 여러분들 마술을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원하는 만큼만 떼서 옆으로 놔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하트가 나왔죠? 저희가 아까 하트로 했으니까 원하는 만큼만 떼서 옆으로 놓고 그대로 덮어줍니다. 이때 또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때 원하는 만큼 이렇게 뗐는데 더 떼고 싶다고 해서 한 번 더 떼면 안 돼요. 한 번 뗐으면 무조건 그대로 덮어줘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건 circulation shuffle이라고 합니다. 일명 순환 셔플, 순환 섞기라고 하는데요. 이게 카드를 한 번 떼고 그대로 덮어주면 이게 섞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계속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섞이는 것 같지만 섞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여러분들이 이거를 자, 제가 카드를 이렇게 원하는 만큼 섞어주겠습니다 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럼 사람들은 진짜 가져가서 막 섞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섞겠습니다 라고 절대 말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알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그냥 자, 원하는 만큼만 떼세요 라고 말을 해서 자, 원하는 떼세요. 자, 덮어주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하트가 나올 때까지, 만약에 스페이드로 세팅을 했다 그러면 스테, 스페이드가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준비한 모양이 나올 때까지 계속하면 돼요. 자, 하트로 했으니까 하트가 나올 때까지 할게요. 이렇게 계속 원하는 내가 준비한 모양이 나올 때까지 그냥 자연스럽게 안 나와, 안 나오면 뭐 당황하지 말아요, 여러분들. <laughs> 나올 때까지 하면 돼요. 자, 어, 나왔다, 나왔다. 육! 자, 이 마술이 왜 쉽냐면요, 여러분들. 자, 육이 나왔죠? 육이 여섯 번째에 있는 겁니다. 관객이 고른 카드가 뒤집었을 때 이제 맨 위에서 여섯 번째 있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자, 아까 아무거나 골랐던, 아무거나 했던 그 카드 칠 스페이드가 바로 여섯 번째. 짠! 여기 있게 되는 거죠. 참 쉽죠잉? 오늘의 꿀팁! 오늘의 꿀팁은요, 이 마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미리 카드를 관객들한테 섞어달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카드를 꺼내서 마술을 진행하셔야 되기 때문에 의심 많은 친구들한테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여러분들이 이 마술을 어, 볼 때 뭐랄까 여러분들한테 호의적인 사람들한테 보여주셔야 됩니다. 마술을 할 때 여러분들 꼭 무조건 완벽하게 섞고 할 수 있는 마술들만 보여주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놓고 하는 마술들이 신기한 마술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준비를 한, 해, 이렇게 준비를, 준비된 마술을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연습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오늘의 꿀팁이에요. 알았죠? 그리고요, 마술이 끝난 다음엔요, 이 카드를 바로 섞어버리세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준비된 카드가 몰려있으면 친구들이 그걸 끝나고 확인했을 때 그게 좀 의심스러울 수 있으니까 끝난 다음에 이거 그냥 다 섞어버리세요. 알았죠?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관객이 고른 카드가 몇 번째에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신기한 마술을 배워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배워보셨나요? 오늘의 돌발 퀴즈! 제가 여기 있는 카드 중에 아무거나 카드 한 장을 고를 거예요.
여기 있는 이 카드, 이 카드가 어떤 카드인지 맞추면 됩니다. 근데 힌트를 드릴 거예요. 힌트는요, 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이고 숫자. 자, 빨간색이고 숫자고 짝수입니다. 자, 지금 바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빨간색이고 숫자 그리고 짝수 몇 개 없어요. 자, 지금 지금 댓글 남겼어요? 자, 그럼 이제 결과를 공개합니다. 빨간색 숫자 짝수 카드 바로 짠! 십 하트입니다. 여러분들 맞추신 분 정말 축하합니다. 이거 맞추신 분 정말 없을 것 같아요. 빨간색 숫자 짝수 카드 십 하트. 만약에 맞추신 분 계신다면 어... 아니요, 왠지 뭐 선물 드린다고 하면 <laughs> 뒤늦게 보고 쓰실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네, 여러분들 이렇게 니키 채널 꾸준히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재밌는 컨텐츠 꾸준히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영상은 어떨까요? 이 영상도 제법 재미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